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송현초 오 학년 일 반 이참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네, 평소에 어, 관심 갖고 있는 그런 것들이 있을까요?
제 책 읽는 거.
책 읽는 거 좋아해요?
네.
오, 양궁도 한다고 들었는데.
네.
그 양궁도 하고 책도 읽고 또 게임 같은 건 안 해요?
하긴 해요.
뭐 해요?
어, 브롤스타즈나 그런 거요.
아, 그런 거 해요?
네.
로블록스도 해요?
네.
어떤 걸 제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관심?
시간으로만 따지면은 책을 많이 하긴 하는데요. 근데 좋아하는 걸로만 따지면 조금 더 게임이 이제 약간 높아요.
맞아요. 음, 그럴 나이죠. 네. 어, 새마을 문고 가족 퀴즈 대회에 우리는 문화가족 골든벨을 울려라 에 참가하게 됐는데 참가하게 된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저번 연도에 이제 하기도 했고 또 아빠가 신청해 주시기도 했는데 저번 연도에는 상을 타지 못해서 좀 아쉬움이 있었는데 이번 연도에 이제 아빠가 해주셔서 기분이 되게 좋았어요.
그럼 올해는 상을 탔어요?
네.
어떤 상을 탔을까요?
이제 실버벨이요. 네.
실버벨이라는 상을 타셨어요? 오, 기분이 되게 좋았겠어요.
네.
네. 그럼 평소에 책을 자주 읽어요?
네, 꽤 자주 읽어요.
오, 책 읽을 때 좋아하는 장르나 이런 게 있을까요?
이제 만화, 과학 쪽 만화나 약간 그런 쪽이에요. 또 줄글책은 약간 동화 같은 줄글책, 약간 좀 엄청 길지 않은 그런 살짝 짧은 줄글책을 좋아해요.
아, 짧은 거 좋아하세요? 아, 그럼 이번에 그 골든벨 나가셨을 때, 어, 책은 어떻게 관심사에 있는 책 분야였던가요?
네. 그런 거는 막 딱히 아니었는데, 근데도 거기서 읽었는데 모르던 지식들이 나 많아갖고 엄청 새로운 걸 좀 많이 알게 돼서 좀 기분이 좋았어요.
음. 어, 어떤 거를 새로 알게 됐어요?
예를 들면 약간 맷비둘기가 자랄 때 자라면서 누른 털이 이제 사라진다는 거나 그런 점을 그때 알았어요.
음. 오. 새로운 걸 이렇게 알게 될 때 어때요? 느낌이?
뭔가 기분이 좋아요.
아, 기분이 좋아요?
네.
그러면 이번에 학교 방학했나요? 여름 방학?
네.
어, 이런 여름 방학 때 아이들이 어, 이건 꼭 읽어봤으면 좋겠다. 지금까지 읽은 책 중에 추천해주고 싶은 책이 있을까요?
어, 어린이를 위한 철학자의 말이라는 책이요. 왜냐면 거기에 되게 좋은 말들이 있는데 거기 중에서 하나가 제가 제일 기억에 남는 게 소크라테스의 가, 모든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에 감사하라라는 그 말이 너무 기억에 남았어요.
어, 진짜 재밌었다 하는 그런 책 있어요?
퀴즈 과학 상식이란 책이요.
어,
그게 이제 딱 만화로 돼 있긴 한데 거기서 일상생활에 필요한 뭔가 그런 건 아니지만 되게 잡다한 지식들이 생각보다 많고 모르던 것도 있어갖고 또 거기에는 재밌는 장면도 많아서 아이들이 이해하기 쉬울 것 같아요.
음, 그 이번에 그러면은 새롭게 여름에 아, 내가 요거는 읽어야지 그렇게 생각한 책이 있을까요?
네, 엄마가 읽어서 좀 따라 읽었던 저 챗지피티 관련 설명서가 있는데 그거를 책을 이제 시간이 날 때마다 조금씩 더 읽어보고 싶어요.
그 양궁도 같이 하신다, 아까 하신다고 하셨는데 양궁 할 때 책 읽는 게 도움이 되던가요?
책 읽으면서 이제 가만히 있는 게 좀 조용히 있고 그런 것도 또 양궁에 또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어, 마지막으로 오늘 뭐 소감이라든지.
다음 시즌에는 한번 골든벨을 울려보고 싶어요.
아, 내년에도 또 참가하고 싶어요?
네.
아, 알겠습니다. 그 이거 말고 번외 질문인데 혹시 그 그런 대회 나갔을 때 그렇게 큰 대회 나간 거 어, 골든벨 말고 양궁도 그렇게 큰 대회 나간 적 있나요?
네.
어, 그럴 때 골든벨 같은 데 혹시 나갔을 때 어떤 느낌이었어요?
이제 되게 좀 떨리고 뭔가 우승하고 싶다 약간 그런 생각이 좀 들었던 것 같아요.
아, 되게 승부욕이 있구나, 자기가.
네, 승부욕이 좀 있어요.
그래서 강해요?
막 엄청 강하진 않은데 조금 있는 편이에요.
네. 그럼 양궁도 그 승부욕으로 계속 연습하는 거예요?
그건 아닌데 이제 뭔가 조금 같이 조금 비등비등한 상대가 나오면은 서로 약간 뭔가 이제 경쟁심이 나오는 것 같아요.
네. 되게 떨릴 것 같거든요.
네.
혹시 그러면 장래 희망은 뭐예요?
장래 희망은 이제 어, 양궁 선수나 축구 선수요.
축구도 요즘에 해- 그럼 연습해요?
요즘에 양궁하면서 축구는 못하는데 잘, 근데 어릴 때 좀 해놓은 게 있어서 아직 막 엄청 못하진 않아요.
어, 근데 되게 잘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